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도 조원의 성도들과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찾아봅니다. 민수기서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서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받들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실인으로 살아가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성별되어서 하나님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도권 안에서는, 그러니까 제도적으로 만들어진 사람 안에서는 레위지파 사람들이 있고 제사장들이 있죠. 레위지파 사람들은 성막과 성전을 관리하는 자들이고, 레위지파 안에서도 제사장들이 되면 당연히 제사와 예배를 관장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제도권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제도권 밖에서는 일반 백성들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대언하기도 하는 선지자들이 바로 구별된 자, 성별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레위인과 제사장들 그리고 선지자들 외에 스스로를 성별하고 구별하기로 자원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레위지파 사람들도 아닙니다. 제사장에 뽑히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특별히 놀라운 능력을 주는 그런 선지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이들은 누구냐? 자발적으로 제가 구별되어 살겠습니다. 제가 성별되어 살겠습니다. 또는 나의 아버지나 어머니가 서원해가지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을 바로 나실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자기를 구별하여 서원한 사람. 대표적인 인물로 삼손이 있죠. 사무엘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있습니다. 특징들을 보면 부모님이 어릴 때에 이 자녀들을 나실인으로 만들었다는 것이죠. 나실인이란 구별된 자, 죄에서 떠나 성별되어 하나님께 바쳐진 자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실인은 두 부류로 나눠질 수 있는데 평생 나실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나실인이 되면 죽는 날까지 나실인의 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거죠. 또 한 사람은 한시적인 나실인입니다. 평생 나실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기간에만 내가 나실인처럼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특별한 것은 뭐냐 하면 남자들만이 인구에 포함되고 남자들만이 목소리를 낼 수 있었던 이 기원전 수천 년 전에 여러분, 나실인은 여자도 될 수 있고 남자도 될 수 있습니다. 나실인에게는 세 가지 법이 있습니다. 뭐 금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세 가지 금기를 통해서 나실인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삼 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고 포도즙도 마시지 말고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실인은 포도나무의 소산 그리고 씨, 껍질도 먹지 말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첫 번째 이 금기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아, 당시에 지금이야 뭐 세상에 뭐 수천 가지 수만 가지의 술이 나와 있지만은 당시 이 지역에서는 오직 술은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무엇이죠? 그렇습니다. 포도주로 담그는 술입니다.
포도주라고 하는 것, 포도주로 된 초라든지 독주라든지 포도즙, 이런 것들은 다 세상의 쾌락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뭐 지금도 술, 담배 뭐 이런 것들은 세상 쾌락을 의미하는, 상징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당시에도 포도주는 뭐를 말하는 거냐? 세상 쾌락을 말하는 것인데 이 세상 쾌락을 멀리하고 금지하라는 것이죠. 술은 인간의 감정을 자극하고 마비시켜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 믿는 자들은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성경에 술 마시지 말라는 법은 없는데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이 영적인 삶을 더 살게 하기 위해서, 더 은혜로운 삶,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권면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실인의 금기는 오 절에 나와 있는데 삭도를 절대로 머리에 대지 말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실인의 기간 동안에는요, 여러분 머리를 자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삼손도 보면은요, 머리가 갈기머리처럼 사자머리처럼 길게 내려왔잖아요. 왜냐하면 나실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삭도를 대지 않았고, 그렇게 구별된 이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삼손에게 머리카락이 잘려지지 않는 한 그는 천하무적의 힘을 소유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머리는 상징적으로 주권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내 맘대로 머리를 잘랐다가, 내 맘대로 머리를 길렀다가, 파마했다가, 레게 머리처럼 꼬았다가, 이 머리를 내 맘대로 바꾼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삶을 내가 이끌어간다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권은 나에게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 우리의 인생의 주권은 누가 갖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갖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내 삶의 길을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인정하는 것, 이게 바로 믿는 자들인데, 나실인에게는 머리를 대지 말라고 했던 것은 바로 너의 인생을 네 맘대로 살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 금기는 무엇입니까? 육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아라. 시체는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죽음은 무엇입니까? 죄의 결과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로마서에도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죄를 멀리하고 죄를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가 죽으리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삼손이 자기 멋대로 하고 그 다음에 머리가 삭도가 되어져서 잘려져 나가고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했는데 여러분 그 여인의 꾀임에 빠져가지고 독주에 취했다가 여러분 결국 삼손의 인생이 망가지고 죽음으로 그 인생이 마무리가 되진 않습니까? 이 나실인의 세 가지의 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나실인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레위 지파는 태어날 때부터 레위 지파인 걸 어떡합니까? 또 태어나서 어떻게 보면은 나의 아버지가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나도 제사장이 되는 경우, 그런 일들도 어떻게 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나의 의지로는 할 수 없는 그런 이미 반쯤은 길이 정해져 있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선지자는 또 어떻습니까? 나는 선지자 하기 싫은데 하나님이 특별히 그를 불러다가 말씀하시고 자꾸 음성을 들려주시면 어쩔 수 없이 예언도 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대언해야 됩니다. 그런데 나실인이 특별한 이유는 뭐냐면요, 자발적으로 했다는 거예요. 내가 레위 지파로 태어났으니까, 목사님 아들로 태어났으니까, 어쩌다 보니 신학교 갔으니까, 우리 부모님이 뭐 그냥 억지로 시켰으니까, 이런 게 아닙니다. 나실인은요, 자발적인 선택에 따라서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나실인에 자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가지의 금기를 지키겠다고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 날마다 나실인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내가 나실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포도주를 멀리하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 쾌락을 멀리하겠습니다. 그것은 목회자만이 아니라 우리 믿는 자들, 천국을 향해 걸어가는 자들은 누구나 감당해야 될 삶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쾌락을 멀리하겠습니다. 세상 즐거움을 멀리하겠습니다. 삭도를 머리에 절대 대지 않는 것은 여러분 미용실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라고 인정하면서 살아가는 것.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죄를 멀리하고 죄를 미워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은 여러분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감당해야 될 삶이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나실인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정한 인물이 나실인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나실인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나실인의 법뿐만 아니라 레위 지파, 제사장, 선지자들, 그들에겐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 세상과는 구별된 삶, 성결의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런 훈련이 필요합니다. 세상과는 뭔가 구별된 삶, 죄를 미워하고 죄를 멀리 떠나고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세상, 세상을 즐거워하고 쾌락을 따르는 인생이 아니라 그들과는 다르게 죄를 멀리하고 쾌락을 미워, 멀리하고 그리고 내 인생의 주권을 아버지께 맡기는 삶, 그것이 바로 구별된 삶이 아니겠는가.
나실인들이 그렇게 서원하면서 살아갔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는 그렇게 나실인처럼 구별되고 서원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 우리가 천국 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나실인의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세상과는 구별되어 거룩한 하루하루를 보내시는 우리 조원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나실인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유혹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알게 하시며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의 주신 아버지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여 아버지 하나님 열매 있는 삶을 살아가는 나실인 같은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조원의 모든 성도들이 나실인처럼 구별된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고 열매 맺는 축복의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실 줄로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